예, 제가 지금 여기 와 있는 곳은요, 아, 예전에 여기 법정 스님이 머물던 곳인데 오늘 여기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. 예, 여기 지금 마을 들어오다가 예, 어른들 만났는데요. 예, 그 어른들 말씀은 예, 여기 법정 스님이 가끔 오셔갖고 여기 지내셨다고 합니다. 예, 그 어른도 법정 스님을 몇 번 만났다고 예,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예, 저도 오늘 여기 처음 한번 와봤습니다. 아, 근데 뭐, 예, 단지가 이게 큰 게 있네요. 그런 게. 예, 여기서 머무셨는지 집들은 다 잠겨 있고, 오대산 여기 말고도 저기 그 산속에서도 머무시다가, 예, 거기 뭐 장마지고 물 많이 나가고 이러면 이제 여기 이제 잠깐씩 오셔갖고 여기 계셨는가 봐요. 예, 예, 여기 보면은 이 오래된 돌들인데, 예, 이거는 거북이 같고, 이 거북이 같죠, 그죠? 이런 석조물들이 많아요, 여기 보면은. 예, 이게 뭐 역사가 엄청나게 오래된 돌들 같아요, 보니까.
이게 무슨 받침 같은데, 그죠?
네.
예. 여기 옛날에 무슨 절이 있었는가 봐요, 그죠? 절터 아니었을까요? 이런 돌들이 있는 거 보면은. 여기 옛날 기와 같은 것도 많아요, 보면은. 여기가 옛날 절터가 아니었을까. 예. 보면은 옛날 기와들인데 역사가 엄청 오래돼 보이네요. 집 뒤로는 소나무도 큰 게 있고, 예, 숲이 굉장히 좋습니다, 여기. 요 옛날 기와들이 엄청납니다, 엄청나. 예. 이런 기와가 있었다는 거 옛날에 여기 무슨 건물이 있었다는 얘기겠죠, 이게, 그죠?
네.
그죠?
네.
예.
건물이 꽤 큰 것 같은데, 네.
어, 이 건물 크죠, 이게. 예.
기어 보니까 건물이 꽤 크고,
예. 여기는 화장실 같은데, 그죠?
네, 화장실 같아요.
예.
다 기와로 됐네?
이, 여기 남아있던 기와로 갖다가 이렇게 벽체로 해가지고 이걸 만든 것 같아요, 화장실을.
응, 응.
요런 건물들은 최근에 지은 것 같은데, 그죠?
이런 거 최근에 진 것 같아요.
그죠?
응.
이건 최근에 지은 것 같은데,
응.
아, 여기 이런 것도 있고요. 이 역사가 엄청 오래돼 보이죠?
예, 여기는,
그죠? 이게 최근에 만든 건 아닌 것 같고, 시간이 엄청 오래전에 만든 건데, 여기 옛날에 절터 같아요, 보니까.
요거는,
아, 여기, 예.
아, 기가 막히게 지어놨는데요, 나무집을. 아, 여기서 불을 떼게끔 잘 해놨네. 통나무로 갖다가 기가 막히게 지어놨습니다. 아, 여기도 보면은 일 층, 이 층, 삼 층, 사 층, 오 층, 예, 오 층 석탑이 있는데 역사가 엄청나게 오래돼 보입니다. 탑이. 이게 오 층 석탑이잖아요. 일 층, 이 층, 삼 층, 사 층, 오 층 석탑인데, 어, 여기도 보면은 이 돌도 보면은 이게 예사돌이 아닌 것 같아요. 이 용도가 뭘 것 같아요, 이게? 모르겠어요. <laughs> 나도 모르겠는데. 야. 아, 이게 보니까 산에서 내려오는 물 저장 시설 같은데? 물 받아갖고 뭐 하는 데 같아. 아, 희한한 게 많네. 아, 여기 또 희한한 건물이 하나 또 있습니다. 예, 멋있게 지어 놓으셨네요. 뒤로는 계곡물이 내려오고, 야, 여기 좋네, 그죠? 여기 터가 좋네, 그죠?
네.
예, 여기 계곡 물 내려오는 거 보세요.
야, 여기 완전히 뭐, 오우, 야, 물이 끝났다, 여기. 아, 이게 물이 많이 안 내려오고 요 정도 내려오는 게 딱 좋아요, 그죠?
네.
예. 이게 물이 너무 많이 내려와도 그 소리가 장난 아니거든. 조금 더 올라가 볼까요? 아하. 야, 여기가 끝이구나. 아, 여기다가 여기 샘물이 나와요. 샘물을 만들어 놓으셨네, 여기. 이 지금 낙엽이 쌓여 그러는데, 야, 이게 샘물이네, 그죠? 아, 관리가 안 돼갖고 낙엽이 좀 많이 쌓여 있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야, 물 좋다, 여기, 그죠?
뭐 좋은데.
예, 물 많이도 안 내려오고 아주 딱 적당히 내려오네요. 끝났다, 끝났어, 여기.
예, 오늘 샴발라 티비, 예, 예전에 법정 스님이 여기 잠깐 머물던데 오늘 왔다 가는데요. 예, 오늘 잘 보고 갑니다. 오늘 샴발라 티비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